이 동영상은 서울대학교 병원의 지원으로 제작되었으며 상업적 목적이 전혀 없습니다. 또한 코로나19 방역수칙을 준수하여 촬영하였습니다.
불편해, 불편해, 불편해. 불편한 닥터.
네.
그러니까 가장 많이 하는 말이 뇌 무슨 이렇게 기억력이 나빠지지 않느냐.
네. 네. 당신 나 사랑하긴 하는 거야? 하려면 해. 너무 어릴 때 전신마취를 하면?
어우, 불편해.
안녕하십니까. 불편한 닥터 불닥TV 권성택입니다. 이건 에피소드 2죠. 지난번에 했던 거에 연이어서 나가는 건데요. 이분의 궁금하신 분들은 고생 많이 하셨던 환자 보호자분.
네. 네.
네. 그거가 이제 전신마취거든요.
그쵸.
혹시 옛날 일이지만 이 마취에 대해서 저한테 어떻게 물어봤는지 또는 다른 선생님한테 뭐 물어봤는지 기억나세요?
그쵸. 이 전신마취라면 일단 안 좋은 점은 없는지.
네.
그러니까 가장 많이 하는 말이 이게 뇌 무슨 이렇게 기억력이 나빠지지 않느냐, 아이가 좀 뭐 머리가 나빠지지 않느냐 이런 거 되게 궁금해하고, 그다음에 애긴데 길게 마취를 했을 때 안 좋은 점이 성인보다 있을 텐데 그건 어떻게 할 수 있는가 뭐 이런 거 여쭤봤던 것 같아요.
네. 네. 네, 그렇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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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렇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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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근데 이제 우리끼리 그 질문하신 거를 보면 신의 영역이다 라고 할 정도로 참 복잡한 게 굉장히 많아요.
예. 네. 네.
그래서 우선 지난 시간에 얘기할 대로 세상에 아프고 싶은 사람 없고 다치고 싶은 사람 없는데 그래서 수술 받고 싶은 사람 아무도 없는데 지금 수술해야 되거든요.
음. 그쵸. 그쵸.
그러니까 수술은 할 수 없이 하는 거고 수술을 하려니까 마취를 하는 거거든요.
그쵸.
네. 그러면 제가 거꾸로 우리 CEO님한테 물어볼게요. 얼굴 안 나오니까 그 뭐죠?
네네.
혹시 근데 애기 엄마가 또 방송 보면 뭐라고 안 그러겠어요?
못 보게 일단은.
못 보게
당신 부셔버릴 거야.
<laughs>
하시고. 혹시 15년을 결혼을 해서 살다 보면 이제 가끔 이런 얘기 듣죠? 당신 나 사랑하긴 하는 거야?
그쵸.
그런 거 혹시 해보셨어요?
<laughs> 네.
그러면 그런 얘기를 할 때 사랑하는지 안 하는지를 알고 싶어서 질문했을까요? 아니죠. 듣고 싶은 대답이
그쵸. <laughs> 있는 거죠.
있는 거죠. 지금 물어보신 모든 거는 듣고 싶은 답이 있던 거예요.
있는 거예요.
예.
맞아요.
해도 안전합니다.
괜찮습니다. 네.
괜찮습니다. 머리 안 나빠집니다.
그쵸.
그러니까 신의 영역이거든요.
근데 그때는 굉장히 예, 그리고 절실하니까 뭐라도 수술까지 하는데 그래도 안전했으면 좋겠다는 마음이 좀 커서 그런 걸 한 것 같아요.
근데 궁금할 수밖에 없어요. 예. 절실하죠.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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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래서 보신 것처럼 다른 선택이 없어요.
그쵸.
그러니까 답답한, 그러니까 뭐, 그 뭐지? 하려면 해! 뭐 이런 식으로 갈 수는 없거든요.
불편한 닥터.
자, 그러니까 우리가 마취를 안 할 수 없게 되니까 마취에 대해서 간단하게 조금만 더 설명을 드릴게요. 그래서 많은 사람들이 그러면 전신 마취 안 하고 부분 마취를 할 수 있을까 이렇게 되고, 우리 애는 튼튼하니까 이런 생각을 했지만 애들은 애고, 또 우리가 잘못하면 어른은 좀 더 잘 참을 수 있을까?
국소 마취. 아, 그쵸.
아닙니다.
아니었어요.
어른도 굉장히 <laughs> 천차만별이거든요. 그래서 환자가 아파서 무서우면 환자가 몸을 떨게 되고요.
무서워요.
더 크게, 더 크게.
무서워요.
더 크게. 만약에 우리가 1mm, 2mm의 칼의 위치나 바늘의 위치에 따라 수술이 달라지는 수술을 하는데 전신마취 안 하고 할 수 있을까요? 그러니까 이거는 선택의 문제는 아니에요. 그러니까 전신마취가 안전하다 안 한다는 전신마취를 마취과 선생님들한테 안전하게 해달라고 하시는 방법밖에 없는 거거든요. 그래서 그 다음에 이제 그러면 그래서 제가 얘기하는 게 여기 일가였지만 5학년, 6학년 이렇게 썼거든요. 어린이. 이게 저희가 어린이 병원을 해서 후원금을 받은 거로 제작했습니다. 예. 그러니까 전신마취가 그래도 걱정이 되잖아요. 그래서 저는 되도록 환자의 보호자한테 뭐라고 얘기를 하냐면 평균적으로 여자애들이 남자애들보다 좀 더 일찍 깨요.
네.
그리고 남자애들이 조금 더 무디죠. 좋게 얘기, 나쁘게 얘기하면 철이 덜 들어요. 그래서 부분 마취를 하려면 이렇게 되니까 급하지 않은 거는 애들이 조금 더 큰 다음에 하는 게 좋겠습니다. 그렇게. 그래서 이보다 어린 애들은 무조건 전신 마취할 수밖에 없고요. 또 수술은 되도록 배기 싫은 거를 갖고 태어난 애기들이 있어서 그걸 빨리 제거하고 싶고 하는 건 부모의 마음은 이해하지만 너무 어릴 때 전신 마취를 하면 아무래도 좀 불리합니다. 간이나 콩팥 이런 게 아무래도 그렇기 때문에 마취과 선생님이 어련히 알아서 안전하게 다 해주시고 생후 한 살, 한 하루밖에 안 돼도 마취하지만 제 얘기는 굳이 예를 들면 주로 올림픽대로 운전 많이 하시죠?
네. 네.
차 없을 때 몇 킬로까지 밟으세요?
묻진 않을게요.
어, 네.
굳이 우리가 안전하게 하지만 우리가 급할 적에 운전 잘하시는 분이 운전을 잘해서 급할 때 쫙 그때는 가야 되지만 평상시에도 우리가 굳이 과속하고 다닐 이유는 없는 거거든요.
굳이. 예. 음, 그쵸.
그래서 무조건 어린애 때 수술을 해야 되겠다 이런 거는 안 했으면 좋겠다 그런 얘기예요.
불편한 닥터.
그 다음에 이거 제가 오늘 드리고 싶은 말씀은 이거예요. 전신마취는 위험한 게 아니라 애기들을 도와주는 겁니다. 수술장 들어갈 적에 일부 병원에서는 아직도 이제 그 시스템을 못 쓰는데 저희 수술장 애기 데리고 들어갈 때 좀 편하셨죠?
네. 저 되게 감동이었어요, 처음에.
예, 감동이었죠? 그 얘기 좀 해주세요.
예.
예.
제가 이제 8개월에 수술을 하게 됐는데 이제 금식하고 있다가 내려오라고 하셔가지고 아이를 데려가는데 안고 내려오라 그러시더라고요.
예. 예.
그래서 제가 직접 안고 내려갔더니 예, 수술장을 딱 열고 선생님이 나오셨어요.
예. 그래서 뭐 이렇게 서비스가 이렇게 안전하, 예.
근데 제가 안고 앉아 있는데 아이 이렇게 재워가지고 그다음에 선생님이 안고 들어가시는 거예요.
예. 예.
그래서 거기서 제가 마음을 많이 놨거든요.
예.
이게 되게 불안했는데 엄마 품에서 아이가 잠들고 그 힘든 거를 모르고 들어가니까 그게 굉장히 좋았던 것 같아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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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리고 뭐 자랑은 아니지만 마취 여러 번 했는데 애가 공부 못 하던가요?
아유, 공부를 잘했습니다. 전혀 전혀 문제가 없었어요.
더 잘했으면 하죠.
예, 조금 <laughs> 뭐 그렇죠.
<laughs> 그런데 여기 제가 써 있는 것처럼 공포적으로 자기가 수술 받고 그랬을 적에 애기가 아팠던 메모리가 무의식적에 남는데요.
예. 음, 예. 음,
심리학자들 얘기는 썰이, 그 소위 학설이 몇 가지가 있긴 한데 그것도 마찬가지 굳이 애를 불안하게 하고 막 그럴 필요는 없거든요.
그쵸. 음,
그래서 마취는 무조건 깊게.
음.
그리고 머리가 나빠진다는 보고는 제가 의사 돼서 아직 못 봤습니다.
저희 또 증거가 있는데 그렇게 많이 했어도 전혀 문제가 없었습니다.
<laughs> 그런데 아까 말씀드린 대로 그 전신마취를 약하게 하거나 안 하고 그 한 국민학교 4학년, 5학년 되는 그 뭐죠?
믿으셔도 됩니다. 아,
보통 이제 점 빼거나 아니면 뭐 간단한 거 하는데 애를 막 야단치고 꽉 붙잡고 막 이렇게 하게 되면 정서에 안 좋아요.
아, 뭐, 음,
즉 전신마취는 위험하니까 할 수 없이 하는 거야 그러면서 이렇게 하는 것보다는 애 고칠 게 있는데 충분히 안전하게 마취를 해서 이 애가 다른 마음의 후유증까지 안 오도록 하기 위한 장치다.
음.
이렇게 얘기를 해야 됩니다.
불편한 닥터.
다시 한번 괴롭힐까요, 제가?
아까 그래서 뭐 사랑하긴 하는 거야 그러면 뭐라 그러십니까?
당연히 사랑한다.
아, 당연히 사랑한다. 대개의 경우 이런 경우에 남편들은 배우자, 남편이라고 확장했습니다.
예. 예.
배우자는 사랑한다고 얘기하는데 정말 사랑하는지 안 하는지
그쵸.
증명해야 되나요? 그걸 꼭? 안, 그런 의미는 없는 거죠.
그럴 필요 없죠.
전신마취의 위험성도 그거보다는 덜하지만 마찬가지거든요.
음.
그래서 에피소드 몇 번째 될지 모르지만 뭐 의료사고 비슷한 얘기를 제가 하면서 다시 전신마취의 위험성은 뭔가에 대해서 얘기하지만 오늘의 주제는 마취는 필요해서 하는 거고 누구를 위해서?
음.
아기를 위해서. 어른도 마찬가지고요.
저도 그런 경험이 또 있거든요.
예, 예, 그래서 예, 말씀하세요.
예, 제가 그 이제 간단하게 시술을 받는데 척추 쪽으로 경추마비 이렇게 마취를 하고 했는데 저 너무 고통을 잘 느끼는 거예요.
아, 예, 예,
그래서 너무 제가 이제 그 마취를 했음에도 너무 아픔을 느끼니까 <laughs> 중간에 재우셨어요.
예,
이제 이럴 거면 <laughs> 전신 마취를 할 걸. 그러니까 그 상황이 되게 어른인데도 불구하고 좀 공포스럽더라고요.
그렇죠. 예, 예, 예,
수술장에 들어가면 다 정신이 뚜렷하게 있는 거라서 저 같으면 이제 제가 여러 번 겪어왔기 때문에 다시 돌아간다 그러면 뭐 저는 전신 마취 하는 걸로.
예. 그래서 어쩔 수 없는 선택이라고 하지 말고 필요한
어때? 그게 더 나은 것 같아요. 네네. 필요한 선택이죠.
선택이기 때문에 우리 많은 애기 엄마 아빠들 전신마취하면 어떡하지 이렇게 하는 것보다는 우리 애가 전신마취를 해서 편하겠구나, 이렇게 생각을 해달라는 게 그거고, 이런 얘기 했으니까 뭐 의사한테 질문하지 마 그런 건 아닌데요.
네.
제 환자는 요거 보시고 안 물어봤으면 좋겠습니다. <laughs> 자, 여기 에피소드 2는 여기서 끝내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수술에 있어 전신마취는 반드시 필요합니다. 전신마취는 선택이 아닙니다. 아프고 무서운 기억은 뇌 속에 상처로 남습니다. 최고의 위로는 최상의 수술입니다. 늘 최선을 다해 수술합니다. 압박 NO! 불편해, 불편해, 불편해! 불편한 닥터.